혹시 집에서 가위를 쓰시다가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이고, 이 가위가 왜 이렇게 안 들어? 하면서 종이도 제대로 못 자르고 비닐봉지도 찢어지고 정말 답답하시죠? 새 가위를 사자니 요즘 물가가 어디까지 올랐는지 좋은 가위 하나면 10,000원, 20,000원도 훌쩍 넘어가 버리고 그렇다고 둔한 가위를 계속 쓰자니 너무 불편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특별한 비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집에 있는 동전 하나만 있으면, 아니 정말 동전 하나만 있으면 둔해진 가위를 면도날처럼 날카롭게 만들 수 있답니다. 에이, 설마 그런 게 되겠어? 하고 의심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도 처음에는 믿지 못했어요. 하지만 직접 해보니까 정말 깜짝 놀랄 만큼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 영상은 100% 완전 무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생활 꿀팁이니까 우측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미리 눌러주세요. 나중에 까먹으시거든요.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여러분, 저희 집에도 가위가 몇 개 있는데요. 하나같이 다 무뎌져서 제 역할을 못하더라고요. 특히 제가 손자, 손녀들 과제 도와주려고 색종이 자르는데 가위가 종이를 자르는 게 아니라 뜯어버리는 거예요. 아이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가위가 왜 이래요? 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새 가위를 사러 마트에 갔는데 요즘 가위 가격이 얼마나 비싼지 아세요? 제대로 된 가위 하나가 15,000원, 20,000원씩 하더라고요. 게다가 품질 좋은 건 더 비싸고요. 돈 아까워서 어떻게 이런 걸 사나 하면서 그냥 나왔는데 우연히 인터넷에서 이 방법을 발견했어요. 처음에는 이런 게 될 리가 있나 했는데 한번 시도해보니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도 이 놀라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집에 있는 재료만으로도 가위를 새 것처럼 만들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필요한 재료들을 알아볼까요? 정말 간단해요. 첫 번째, 치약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집에 치약 없는 집이 어디 있겠어요? 양치질할 때 쓰는 그 치약 맞습니다. 비싼 치약일 필요도 없어요. 평소에 쓰시는 치약이면 충분해요. 두 번째, 동전입니다. 100원짜리, 500원짜리, 뭐든 상관없어요. 집에 굴러다니는 동전 하나면 끝이에요. 새 동전이 아니어도 돼요. 오래된 동전이어도 충분히 효과가 있답니다. 세 번째, 칫솔입니다. 새 칫솔이 아니어도 돼요. 다 쓴 칫솔이나 여분의 칫솔 하나면 충분해요. 네 번째, 베이킹소다입니다. 이것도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한 봉지 사놓으면 청소할 때도 쓸 수 있고 일석이조죠. 다섯 번째, 식초입니다. 집에서 요리할 때 쓰는 그 식초 맞아요. 백식초가 가장 좋지만 일반 식초도 괜찮아요. 어떠세요? 모두 집에 있는 것들이죠.
특별히 사야 할 게 거의 없어요. 이게 바로 이 방법의 장점이에요. 치약의 과학적 원리 설명. 그런데 여러분, 혹시 치약이 왜 가위를 날카롭게 만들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치약 안에는 연마제라는 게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 아주 작은 입자들인데 이것들이 치아의 때를 닦아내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연마제가 가위의 녹이나 더러운 것들도 닦아낼 수 있어요. 또 치약 안에는 계면활성제라는 것도 들어있어요. 이름이 어려우시죠? 쉽게 말해서 기름때나 더러운 것들을 떼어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설거지할 때 쓰는 세제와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치약을 가위에 발라놓으면 연마제는 녹을 갈아내고 계면활성제는 더러운 것들을 떼어내서 가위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치약을 쓰는구나 하고 이해가 되시죠? 우리가 매일 양치질할 때 쓰는 치약이 이런 놀라운 효과가 있는 줄 누가 알았겠어요? 자, 이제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1단계 치약 바르기. 먼저 둔해진 가위를 꺼내세요. 녹이 슬었거나 더러워진 가위면 더욱 좋아요. 치약을 적당량 짜내세요. 너무 많이 짜낼 필요는 없어요. 가위날 하나당 콩알 크기 정도면 충분해요. 이제 가위날에 치약을 바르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 손가락으로 직접 바르시면 안 돼요. 가위날에 손가락이 다칠 수 있거든요. 칫솔을 사용해서 치약을 고르게 발라주세요. 가위날의 앞뒤, 그리고 가위를 여닫는 부분까지 꼼꼼히 발라주시면 돼요. 어머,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하고 생각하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하면 돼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치약을 다 발랐으면 2분 동안 그대로 둬주세요. 이 시간 동안 치약 안의 성분들이 가위의 녹과 더러운 것들을 분해해줘요. 동전 사용법과 주의사항. 이제 동전을 사용할 시간이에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동전 사용법. 동전을 가위날에 대고 약 40도 각도로 잡아주세요. 40도가 뭔지 모르시겠다고요? 쉽게 말해서 동전을 가위날에 비스듬히 대는 거예요. 너무 바로 세우지도 말고 너무 눕히지도 말고 적당히 기울여서 대시면 돼요. 그리고 앞뒤로 문지르기 시작하세요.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적당한 힘으로 부드럽게 문지르는 거예요. 30번에서 40번 정도 문지르시면 돼요. 너무 적게 하면 효과가 없고 너무 많이 하면 동전이 닳아서 효과가 떨어져요. 주의사항. 절대 손가락이 가위날에 닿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동전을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한 곳만 계속 문지르지 말고 고르게 해주세요. 동전에 홈이 생기면 다른 부분을 사용하세요. 가위 구조 이해하기. 여러분, 가위가 어떻게 생겼는지 자세히 보신 적 있으세요? 가위를 자세히 보시면 날 부분이 단순하게 생긴 게 아니에요. 여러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답니다. 평평한 부분, 가위 날의 옆면에 있는 평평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가위를 여닫을 때 각도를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는 건드리면 안 돼요. 미세한 경사 부분, 가위날의 끝쪽에 있는 아주 작은 경사진 부분이에요. 바로 이 부분이 실제로 물건을 자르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날카롭게 만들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여기예요. 측면 경사, 가위날의 옆쪽에 있는 경사진 부분이에요. 상단 표면, 가위날의 윗부분이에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미세한 경사 부분이에요. 여기가 실제로 종이나 천을 자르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동전으로 문지를 때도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주셔야 해요. 아, 이런 구조였구나 하고 이해가 되시죠? 양쪽 날 모두 처리하기. 가위는 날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한쪽만 하면 안 되고 양쪽 다 해주셔야 해요. 첫 번째 날 처리. 왼쪽 날부터 시작해볼까요? 동전을 40도 각도로 대고 앞뒤로 30에 40번 문지르세요. 힘은 적당히, 너무 세지 말고 너무 약하지도 말고요. 첫 번째 날을 다 했으면 동전을 확인해보세요. 동전 표면에 홈이 생겼나요? 생겼다면 동전을 돌려서 다른 부분을 사용하세요. 두 번째 날 처리. 이제 오른쪽 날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각도도 같고 횟수도 같고 힘도 같게 하시면 돼요. 중요한 점, 양쪽 날을 똑같이. 한쪽만 많이 하면 가위가 중간중간 동전 상태를 너무 급하게 하지. 양쪽 날을 다 처리하셨으면 이제 절반은 끝난 거예요. 어때요? 생각보다 쉽죠? 대체 방법 소개. 혹시 동전으로 문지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다른 방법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가위로 동전 자르기 방법. 한 손으로는 동전을 잡고 다른 손으로는 가위를 잡으세요. 가위를 완전히 펼치고요. 그리고 동전이 두 가위 날 사이로 지나가도록 자르는 동작을 해보세요. 실제로 동전이 잘리는 건 아니에요. 그냥 자르는 동작만 하는 거예요. 이 동작을 20번 정도 반복하시면 돼요. 그러면 가위날이 동전과 마찰을 일으켜서 날카로워져요. 주의사항. 동전을 너무 세게 잡지 마세요. 손가락이 가위날에 닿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이 방법이 더 쉬우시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효과는 비슷해요. 청소 및 마무리 단계. 자, 이제 동전으로 갈기는 작업이 끝났으니 청소를 해볼까요? 치약 제거. 가위에 묻어있는 치약을 깨끗이 닦아내야 해요. 부드러운 천이나 티슈로 가위 전체를 닦아주세요. 치약이 남아있으면 나중에 끈적해질 수 있어요. 베이킹소다와 식초로 녹 제거. 이제 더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어요. 가위보다 큰 그릇을 준비하시고 가위를 넣어주세요. 가위 표면에 베이킹소다를 뿌려주세요. 너무 많이 할 필요 없고 적당히 뿌리시면 돼요. 그 위에 키친타월을 덮어주세요. 베이킹소다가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요. 키친타월 위에 식초를 부어주세요. 그러면 보글보글 하면서 거품이 나올 거예요. 이게 화학 반응이에요. 왜 이런 반응이 일어나나요? 베이킹소다는 약한 알칼리성이고 식초는 산성이에요. 이 둘이 만나면 중성이 되면서 거품이 나는데 이 과정에서 녹이나 더러운 것들이 떨어져 나와요. 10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이 시간 동안 녹이 서서히 떨어져 나갈 거예요. 10분이 지났으면 이제 최종 청소를 해볼까요? 키친타월 제거. 가위에서 키친타월을 조심스럽게 제거하세요. 베이킹소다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칫솔로 문지르기. 이제 칫솔로 가위 표면을 부드럽게 문질러주세요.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문지르시면 돼요. 그러면 남아있던 녹이나 더러운 것들이 떨어져 나올 거예요. 물로 헹구기. 깨끗한 물로 가위를 헹궈주세요. 베이킹소다나 식초가 남아있으면 안 되니까 충분히 헹궈주시고요. 완전히 말리기. 깨끗한 타월로 가위를 완전히 말려주세요. 특히 가위 날 사이사이 손잡이 부분까지 꼼꼼히 말려주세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또 녹이 슬 수 있어요. 효과 테스트. 이제 정말 날카로워졌는지 테스트 해볼까요? 먼저 티슈로 해보세요. 예전에는 찢어지던 티슈가 이제는 스르르 잘릴 거예요. 비닐봉지도 한번 잘라보세요. 깔끔하게 잘리죠? 종이도 잘라보세요. 예전보다 훨씬 부드럽게 잘릴 거예요. 추가 혜택 및 경제적 효과. 여러분, 이 방법의 장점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새 가위 하나 사면 최소 15,000원은 들어요. 좋은 가위면 2만원, 3만원도 해요. 하지만 이 방법은 치약, 동전, 베이킹소다, 식초만 있으면 돼요. 다 합쳐도 1,000원도 안 들어요. 환경 보호. 가위를 버리지 않고 재사용할 수 있어서 환경에도 좋아요. 요즘 환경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데요. 시간 절약. 마트에 가서 가위를 고르고 사는 시간, 그 시간에 집에서 뚝딱 해결할 수 있어요. 성취감. 직접 고쳐서 쓸 수 있으니까 뿌듯하잖아요. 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도 생기고요. 다른 도구에도 응용. 이 방법은 가위뿐만 아니라 다른 도구들에도 쓸 수 있어요. 칼이나 다른 날카로운 도구들도 비슷한 방법으로 관리할 수 있답니다. 가족들에게 자랑. 자녀분들이나 손자손녀들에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런 것도 아신다고 하면서 자랑할 수 있어요. 요점 정리 및 마무리. 자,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점 정리를 해드릴게요. 준비물. 치약 집에 있는 일반 치약, 동전 100원, 500원 아무거나, 칫솔 다 쓴 칫솔도 오케이, 베이킹소다, 식초. 과정. 1. 치약을 가위날에 발라서 2분 대기. 2. 동전을 40도 각도로 대고 30에 40번 문지르기. 3. 양쪽 날 모두 처리하기. 4. 베이킹소다와 식초로 녹 제거하기. 5. 깨끗이 헹구고 말리기.
효과. 둔한 가위가 면도날처럼 날카로워져요. 비용은 1,000원도 안 들어요. 환경보호에도 도움이 돼요. 성취감과 자신감을 얻을 수 있어요. 주의사항. 안전을 위해 손가락이 날에 닿지 않게 조심하세요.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양쪽 날을 고르게 처리하세요. 여러분 정말 쉽죠? 이런 유용한 정보를 더 받고 싶으시면 아직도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해봤는데 정말 잘 됐어요 하고 후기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유용한 생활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